리플의 대박 소식을 알려드리기 전에 우리 홀더분들에게 급하게 전해드릴 소식. 지금 트위터에서 리플에 관해 airdrop 사기가 있다고 하는데요. 이 트위터에 골드 인증서라고 하는 옆에 금색 체크 표시 보이시죠? 이거를 달고 리플 홀더자들에게 airdrop 사기를 진행하고 있다고 하니 리플을 공짜로 airdrop 받을 수 있다. 이런 방식으로 접근한다면 신중하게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기 행각에 모두들 주의하시라고 알려드렸고, 리플에 대한 사기 행위가 많아졌다는 게 그만큼 리플의 인기도가 하늘을 찌르고 있다는 소리겠죠. 실제로 리플은 계속해서 세계 시장을 공략하고 있는데요. 최근 두바이와의 회동을 진행했었던 거 알려드렸죠. 그 결과가 두바이 주요 은행 두 곳에 국제 송금 시스템 도입, 그러니까 리플 페이먼트를 도입을 성공적으로 진행했다고 합니다. 이제 은어로 말하는 기름 국가의 기름돈을 리플 페이먼츠를 이용하여 결제도 가능해졌다는 소리인데요. 수출이 제일 많은 나라에서 이렇게 리플을 긍정적으로 바라봐준다. 이거 리플한테 최근에 나온 호재거리 중 top 3 안에 꼽을 정도로 좋은 소식입니다. 결국 세계 시장이 리플 페이먼츠를 이용해준다는 건 단순하게 리플의 유동성이 굉장히 커질 수 있기 때문에 가격 상승 기대감이 커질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하지만 리플을 거래하는 소식인데 왜 리플의 가격이 오르냐 이렇게 생각하실 분들 계실 거예요. 간단하게 주식이랑 한번 비교해 볼까요? 우선 암호화폐의 가장 심각한 문제가 뭐예요? 불확실성. 결국 암호화폐는 언제 사라질지 모르는 디지털 화폐. 언제든지 사라질 수 있는 불안감이 계속해서 발목을 잡고 있죠. 하지만 리플처럼 세계 시장에서 인정을 받고 실제로 쓰임새 있게 결제까지 진행한다. 그럼 주식처럼 실체가 있는 회사가 되고 기업의 발전도가 명확해진다면 리플은 암호화폐에서 독보적인 안정감을 찾게 됩니다. 결국 주식처럼 안전한 자산으로 인정받고 특히나 코인 시장에서 이러한 점을 증명한다. 그럼 시장에서 독보적인 상승세를 피할 수가 없습니다. 엄청난 상승은 당연하게 따라온다는 거죠. 그리고 리플의 상승을 기대하는 건 CEO도 마찬가지인데 리플이 IPO를 일부러 미루고 중단하고 있다는 거 최근 소식으로 다들 접하셨을 겁니다. 리플 회사에서 IPO를 중단시킬 이유가 뭐가 있겠어요? 결국 제 말대로 리플의 가치가 오를 거니 기업을 상장시켜 돈을 분산하는 것보다 일단 리플 코인에 자금이 몰아가도록 IPO를 미룬다는 전략을 쓴 겁니다. 굳이 자금을 두 방향으로 몰리게 할 필요가 없으니까요. 그래서 갈링하우스 대표도 IPO를 서두르지 않겠다. 블록체인 인프라 구축에 힘을 쏟겠다. 결론적으론 세계 결제 시스템을 통합하게 된 이후 천천히 리플 IPO를 준비한다는 뜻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목해야 할 부분은 결제 시스템 통합과 여기에 이용할 스테이블 코인, 리플 스테이블 코인의 흐름을 지켜보셔야 할 텐데 이미 갈링하우스는 결단을 내렸죠. 리플 자체를 버리고 리플 스테이블 코인을 집중 발전시킨다 라는 발언을 이미 해서 스테이블 코인 성장에 집중을 두셔야 하는 상황입니다.
결국 리플의 성장은 스테이블 코인에 달렸고 스테이블 코인이 성장함에 따라 리플의 가격도 같이 우상향할 확률이 높아 계속 언급드리는 결제 시스템 통합, 현재 진행하는 프로젝트를 집중해서 보셔야 합니다. 그런데 스테이블 코인의 성장은 가파르게 흘러가지만 아직 한 가지 떨쳐내야 할 큰 문제가 있는데 이제는 말하기도 질리는 SEC와의 소송 싸움, 이번에 또 새로운 시나리오가 나왔는데 두 기관의 싸움에 새로운 판결이 나올 수 있다. 아마 새로운 판결은 리플의 패배를 의미하는 건데 이 판결을 피하기 위해선 SEC와 리플사가 공동으로 증권이 아니다라는 입장을 발표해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현재 스테이블 코인은 장기적인 관점에서 중요하지만 단기적인 관점에선 리플과 SEC의 소송 전쟁의 종료, 즉 두 기관의 소송이 끝나야지만 단기적인 상승 기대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SEC와 리플랩스 두 기관이 홀더들을 위해서 소송을 최대한 빨리 끝내주기만 한다면 단기적인 상승, 우리 홀더분들은 크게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리플에 좋은 소식이 나온다 한들 결국 시장의 호재거리들이 받쳐주질 못한다면 리플의 가격도 호재를 반영한 상승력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현재 세계 시장의 흐름을 쥐어잡고 있는 게 누구예요? 미국 대통령인 도널드 트럼프, 코인 시장뿐만 아니라 세계 시장을 쥐락펴락하며 엄청난 고인플레이션을 만들어내고 있는 상황이죠. 여러분들도 미국 대통령으로 트럼프가 당선됐을 때 드디어 코인 시장에 엄청난 불장이 찾아오는 기대감 다들 한 번씩들 가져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취임하자마자 우선적으로 해야 할 일들이 있다면서 갑작스럽게 미국의 빚을 없애겠다며 전 세계에 등을 돌리며 엄청난 고율 관세를 때려버렸죠. 그러니까 어떻게 됐어요? 코인 시장을 빼더라도 나스닥이나 다른 파생 상품들마저 굉장히 크게 흔들리며 세계 투자 시장을 전부 위협하고 있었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트럼프는 앞에서 코인 대통령이라고만 하고 사실 암호화폐에 아무런 관심이 없는 거 아니냐 이런 말들 또한 엄청나게 돌아다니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사실 이건 트럼프의 계획 중 일부입니다. 트럼프는 계속해서 미국의 부채를 만들어낸 전 대통령 바이든 정부를 매우 혐오하고 있었죠. 심지어 24년 기사를 보면 일본보다 미국 부채가 심각하다는 팩트도 나와 있습니다. 트럼프가 행정명령을 발표할 때 암호화폐는 우선순위가 아니며 일단 먼저 해결해야 할 일이 있다는 게 바로 미국의 빚을 갚는 일인 겁니다. 그런데 이 어마어마한 빚을 갚을 때 가장 쉬운 방법이 뭔지 아십니까? 바로 미국 채권 가격을 올리는 겁니다. 보통 채권은 주식시장과 반대로 가는 거 알고 계시죠? 트럼프가 고율 관세로 시장을 위협하는 이유? 네, 맞습니다. 트럼프는 전 세계 증시를 무너뜨리기 위한 어쩔 수 없던 선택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사실 고율 관세도 트럼프 입장에선 자국을 위한 반강제적인 행동이라고 봐야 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연준 의장 제롬 파월과의 대립도 일어나게 됩니다. 트럼프는 연준 의장에게 금리 인하를 하라며 직접적인 압박을 넣고 있는 상황인데요. 지금처럼 인플레이션 재발 우려가 심각한 상황에 연준의 금리 인하는 쉽게 진행할 수 없습니다.
잘못하면 스태그플레이션, 경기 침체 속 물가 상승이 나오게 된다는 거죠. 이렇게 나오면 전 세계는 고인플레이션으로 인한 노동시장 악화와 엄청난 물가 상승, 그리고 경기 하강에 진입할 수 있는 심각한 상황이기에 금리 인하조차 맘대로 할 수 없는 거죠. 결국 암호화폐 시장 상승에 가장 필요한 핵심은 미국의 부채의 해결 시기가 가장 중요할 겁니다. 현재 미국 부채는 36조 달러, 원화로 계산하면 5경 원이 넘어가는 어마무시한 금액의 빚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다시 한번 트럼프의 행정명령을 보면 이런 말을 한번 한 적이 있죠. 미국을 암호화폐 수도로 만들겠다라고요. 실제로 트럼프는 매번 비트코인 관련 행사를 꾸준히 참석할 뿐더러 백악관의 암호화폐 부서도 만들 만큼 지금 전 세계 대통령 중 누구보다 암호화폐를 긍정적인 시선으로 바라봐주는 인물인 것도 팩트입니다. 심지어 미국 백악관 내에서는 비트코인 관련 법안, 전략적 비트코인 준비금과 디지털 자산 비축 대통령에 대한 법안을 보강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신시아 루미스 상원 의원은 미국 부채에 대한 유일한 해결 방안으로 비트코인 법안을 제안하기도 했으며 이게 유일한 해결책이 될 것이라며 코인 자체를 띄워주기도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세계 최대 규모 사모펀드인 블랙록에서도 이런 불안정한 시장에서 비트코인 ETF를 16일 연속 꾸준히 유입하며 비트코인에 엄청난 금액을 쏟고 있는 상황. 그리고 고율 관세에 대응하던 중국이 나오면서 트럼프가 먼저 중국의 관세는 내릴 것이라며 중국에게 먼저 관세 관련하여 꼬리를 내린 트럼프, 제가 감히 현재 계획을 유추해보면 슬슬 트럼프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져 가고 있고 행정명령에 서명한 이상 무조건 지켜야 하는 법안, 암호화폐의 성장 가속화, 이제 암호화폐의 차례가 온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바로 암호화폐 시장의 상승 대비와 함께 어떤 코인이 상승할지, 어떤 테마를 타야 할지 이걸 알아야 한다는 거죠. 트럼프가 친암호화폐를 선언하며 트럼프 가문, 일명 트럼프 패밀리는 많은 알트코인을 매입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본인 이름으로 걸었던 오피셜 트럼프와 와이프 이름을 건 멜라니아 밈코인, 생각보다 트럼프 가문도 코인의 진심이라는 거죠. 그래서 무엇을 담아야 큰 수익이 나올 건가? 이거 하나만 찾아보면 되는 건데 트럼프의 매입을 할 때마다 뉴스 기사거리가 되지만 제가 트럼프 포트폴리오를 봤을 때 막대한 금액을 투자한 것 치고 아직 뉴스 기사로 담아가지 않은 코인 몇 개를 발견했습니다. 사실 뉴스로 실어 담은 코인 이름들은 누구나 알 법한 대형 코인들이라 시총이 높기 때문에 보고 담으시더라도 미미한 수익률로 마무리할 수밖에 없으실 겁니다. 하지만 제가 찾아낸 이 코인은 외신 기사든 국내 기사든 아직 기사거리로도 쓰지 않은 코인이더라고요. 그래서 이 코인이 무엇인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공개를 해드릴 건데요. 유튜브 같은 공개적인 플랫폼에서 공개를 하면 결국 외부로 유출이 돼서 말짱 도루묵이 될 것 같아 지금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 2764 5966 제 개인 번호인데요. 여기 번호에 문자로 구독자라고 보내주시고 댓글에 트럼프 라고 달아주세요. 댓글까지 다는 이유는 저희 채널 구독자분이신지 확인하기 위함이고, 만약 종목 공유를 받으시더라도 우리 비밀같이 지키자고요. 결국 외부로 유출이 되면 우리가 얻을 수익률은 그만큼 줄어들게 분명하니까요. 물론 제 시나리오가 틀릴 수도 있지만 지금까지 트럼프의 행보를 봤을 때 사실 말도 안 된다는 헛소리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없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코인 경력 10년을 걸고 이 코인 정말 대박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사실 이것도 이번 한 번밖에 못 담는 기회거든요. 그래서 제가 드리는 종목 담으시고 다들 큰 수익 얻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에도 리플에 관한 좋은 정보들, 호재거리들 여러 가지 담아서 영상 만들어 볼 테니까 다음 영상도 꼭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좋은 하루 보내시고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